안녕하세요. 꿈속에서 낚시하는 상상입질입니다. 오늘 23년 10월 25일 수요일 아침 6시 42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물은 거의 초들물이고요. 뒤에서 해가 지금 뜨고 있습니다. 채비는 하드한 로드인 H 플러스 로드하고 메탈은 60g 분홍색 야광 메탈을 준비했습니다. 아침에는 빛이 없으니까 이렇게 라이트로 빛을 좀 쏴주고요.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드랙 조정해 주시고요. 자기 손으로 줄을 잡아당겼을 때 살짝 딸려올 정도가 적당합니다. 첫 캐스팅은 항상 천천히 착수. 이제 완전 초들물, 물이 조금씩 간조를 지나서 들어오고 있고요. 착수. 1, 2, 3, 4, 5, 6초. 바닥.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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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히트. 아하, 바로 앞에 있네요. 자, 뭐지? 오, 느낌이 삼치 같네요. 오, 오케이. 삼치. 삼치 들어왔습니다. 멀리에서는 아직 갈치의 큰 입질은 없다가 한 석축 시작되는 부분 바로 위 표층 부분에서 삼치 사이즈가 4자, 5자, 5자 정도 돼 보이는 삼치가 나왔네요. 와, 이 정도 사이즈의 삼치가 전방 제가 한 70m 정도 캐스팅을 한 뒤에 바닥 찍고 계속 운영을 하고 있었는데 석축 시작되는 부근 바로 위에 표층에서 삼치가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방금 전에 구독자님께서 <laughs> 커피를 또 주고 가셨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캐스팅은 한 번을 하셔도 정확하게 정확하게 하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캐스팅 착수 1, 2, 3, 4, 5초. 히트. 어우, 입질 있었는데 아쉽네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히트. 자, 삼치 들어왔나 보네요. 자, 자, 삼치, 셔차. 후. 삼치가 바로 앞에 또 있습니다. 방금 전과 같은 패턴으로 했는데 거의 비슷한 석축 표층 바로 위쪽, 석축이 바로 시작하는 표층에 사이즈가 좋은 삼치가 한 마리 더 나와줍니다. 와우. 한 번의 캐스팅도 정확하게 착수 1, 2, 3, 4, 5초. 바닥. 여긴 바닥. 자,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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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분명히 쫓아오고 있어요. 오케이. 삼치 쫓아오고 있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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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치 사이즈가 괜찮은 삼치가 한 마리 더 나와줍니다. 역시 같은 패턴에 지금 많이 들어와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 와.
착수. 1, 2, 3, 4, 5, 6초. 바닥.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히트. 와. 자, 어후. 삼치 오늘 계속 나오네요. 삼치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오, 최고입니다. 다시 한번 캐스팅. 착수. 1, 2, 3, 4, 5, 6, 7초. 바닥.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히트. 자, 아, 삼치. 한 마리 더 나와줍니다. <laughs> 지속적으로 같은 위치에서 같은 패턴에 계속적으로 잡히네요. 와. 캐스팅. 착수. 1, 2, 3, 4, 5초. 히트. 자.
아, 이번엔 갈치네요. 갈치. 자, 착수. 1, 2, 3, 4, 5, 6초. 바닥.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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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오, 히트. 자, 천천히 감아들이다가. 오, 삼치. 네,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아, 네. 지금 삼치 나오고 있어요, 삼치. 네, <laughs> 감사합니다. 착수. 1, 2, 3, 4, 5, 6초. 하나, 둘, 하나, 둘. 아하. 사이즈가 괜찮은, 갈치가 나와줬지만 오늘은 삼치를 좀 많이 잡았기 때문에 갈치는 방생할게요. 오, <laughs> 오, 나이스. <laughs> 와. <laughs> 축하드립니다. 와우. 와, 사이즈 좋네요. 와. 네, 와. 하나, <clears throat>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하나, 둘, 히트. 자, 바닥 쪽. 자, 은색 메탈로 교체. 착수 1, 2, 3, 4, 5, 6초. 바닥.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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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석축 끝부분. 은색 <clears throat> 메탈로 교체하니까 바로 물어줍니다. 현재 시간 8시 30분, 한 2시간 정도 낚시를 한 것 같습니다. 거의 초들물에서부터 시작을 했는데 상당량의 삼치가, 갈치보다는 삼치가 많이 들어와 있었습니다. 무시일 때는 갈치가 많이 들어오더니 1물, 2물일 때 삼치가 좀 많이 붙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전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꿈에서 깰 시간.